찬송가 이백오십삼 장 그 자비하신 주님 찬양 드리겠습니다. 그 자비하신 주님 날 불러주시고 주 귀한 보혈을 흘려 날 씻어주시니 내 죄가 흉하여도 날 깨끗게 하사 그 귀한 보혈로서 날 구원하시네. 그 크신 주의 사랑 날 주께 이끌어 그 넓은 주의 마음 날 용서하시네. 그 크신 주의 은총 큰 기쁨 주시며 나 주의 영광 전체 자명케 하시네. 주 성령 우리 마음을 주께로 이끄니 나 주의 은총 있고 주 찬양합니다. 주 성령 내게 오사 나 방황할 때에 늘 인도하여 주사 실족해 마소서. 주 넓은 가슴 안에 날 안아주시고 내 마음 슬플 때도 날 위로하시네. 나 절망할 때에도 주 인도하셔서 이 세상 끝날까지 늘 함께 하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귀한 아침을 주시고 이 아침에 나와 주의 은혜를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병든 자 있습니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문제가 이제 해결받게 하시고 눌린 자 자유케 해주시고 길을 잃은 자 길을 발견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그리고 우리를 향한 그 긍휼을 알면서도 늘 죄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참으로 무능한, 죄에 대해서 무능한 우리의 모습 보면서 참으로 어찌할 바를 모름에 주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사랑하시고 우리를 붙들으심을 감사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고 코로나 사태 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전쟁이 멈춰지게 하여 주시고 세계 경제가 아버지 원래의 정상의 상태로 회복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치솟는 이자율, 많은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과 그 일터 현장 가운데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제 곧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 경제들이 돌아가고 이제 또 회복할 터인데 그 기회를 꼭 잡고 그 기회 안에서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누리는 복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교회를 축복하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의 일터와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아침 주심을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 여러분과 은혜 나누실 말씀은 예레미야서 삼 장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삼 장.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가령 사람이 그 아내를 버림으로 그가 그에게서 떠나 타인의 아내가 된다 하자 남편이 그를 다시 받겠느냐? 그리하면 그 땅이 크게 더러워지지 아니하겠느냐 하느니라. 내가 많은 무리와 행음하고서도 내게로 돌아오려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눈을 들어 헐벗은 산을 보라. 내가 행음하지 아니한 곳이 어디 있느냐? 내가 길가에 앉아 사람들을 기다린 곳, 기다린 곳이 광야에 있는 아라바 사람 같아서 음란과 행악으로 이 땅을 더럽혔도다. 그러므로 단비가 그쳤고 늦은 비가 없어졌느니라. 그럴지라도 내가 창녀의 낯을 가졌으므로 수치를 알지 못하느니라. 내가 이제부터는 네게 부르짖기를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는 나의 청년 시절의 보호자이시오니 노여움을 한없이 계속하시겠으며 끝까지 품으시겠나이까? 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내가 이같이 말하여도 악을 행하여 내 욕심을 이루었느니라 하시니라. 요시야 왕 때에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배역한 이스라엘이 행한 바를 보았느냐? 그가 높은 산에 오르며 모든 푸른 나무 아래로 가서 거기서 행음하였도다. 그가 이 모든 일을 행한 후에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게로 돌아오리라 하였으나 아직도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는 그것을 보았느니라. 내게 배역한 이스라엘이 간음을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를 내쫓고 그에게 이혼서까지 주었으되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자기도 가서 행음함을 내가 보았노라. 그가 돌과 나무와 더불어 행음함을 가볍게 여기고 행음하여 이 땅을 더럽혔거늘 이 모든 일이 있어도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가 진심으로 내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거짓으로 할 뿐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배역한 이스라엘은 반역한 유다보다 자신이 더 의로움이 나타났나니 너는 가서 북을 향하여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배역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나의 노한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긍휼이 있는 자라 노를 한없이 품지 아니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오직 네 죄를 자복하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고 내 길로 달려 이방인들에게로 나아가 모든 푸른 나무 아래로 가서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희 남편임이라. 내가 너희를 성읍에서 하나와 족속 중에서 둘을 택하여 너희를 시온으로 데려오겠고 내가 또 내 마음에 합한 목자들을 너희에게 주리니 그들이 지식과 명철로 너희를 양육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이 땅에서 번성하여 많아질 때에는 사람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시 말하지 아니할 것이요 생각하지 아니할 것이요 기억하지 아니할 것이요 찾지 아니할 것이요 다시는 만들지 아니할 것이며 그때 예루살렘이 그들에게 여호와의 보좌라 일컬음이 되며 모든 백성이 그리로 모이리니 곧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이 모이고 다시는 그들의 악한 마음에 완악한 대로 그들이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때 유다 족속이 이스라엘 족속과 동행하여 북에서부터 나와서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기업으로 준 땅에 그들이 함께 이르리라. 내가 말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든지 너를 자녀 중에 두며 허다한 나라 중에 아름다운 기업인 이 귀한 땅을 내게 주리라 하였고 내가 다시 말하기는 너희가 나를 나의 아버지라 하고 나를 떠나지 말 것이라 하였노라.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아 마치 아내가 그의 남편을 속이고 떠나감 같이 너희가 확실히 나를 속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소리가 헐벗은 산 위에서 들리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애곡하며 간구하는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귀를 굳게 하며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렸음이로다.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내가 너희의 배역함을 고치리라 하시니라. 보소서 우리가 주께 왔사오니 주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이심이니이다. 작은 산들과 큰 산 위에서 떠드는 것은 참으로 헛된 일이라. 이스라엘의 구원은 진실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있나이다. 부끄러운 그것이 우리가 청년 때로 부터 우리 조상들의 산업인 양떼와 소떼와 아들들과 딸들을 삼켜 싸운즉 우리는 수치 중에 눕겠고 우리의 치욕이 우리를 덮을 것이니 이는 우리와 우리 조상들이 청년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아멘. 예. 이스라엘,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징계는 멈출 수가 없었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서 우리가 보면은 요시야 왕 때라는 얘기가 나와. 요시야 왕 때 육 절에. 그러니까 요시야 왕 때가 어떤 때였어요? 남유다의 가장 그 영적으로 가장 맑을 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요시야 왕 때에도 이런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숭배에 빠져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면 열왕기 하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그러니까 아무리 요시야가 그렇게 열심히 해도 지금 이들의 어떤 그런 그 부패상은 하면서 이들의 어떤 그 하나님을 떠난 어떤 그런 악함은 이미, 이미 수준을 넘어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를 드는 게 뭐냐면 육 절 이하에 보면 이런 말을 하십니다. 요시야 왕 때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배역한 이스라엘아 행한 바를 보았느냐? 그가 모든 높은 산에 오르며 모든 푸른 나무 아래로 가서 거기서 행음하였도다. 그가 이 모든 일을 행한 후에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게로 돌아오리라 하였으나 아직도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그의 반역의 자매 유다는 그것을 보았느니라. 한마디로 말해서 이 전체적인, 그러니까 우상숭배가 그러니까 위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아주 나라 전체가 다 그렇게 우상숭배에 빠졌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아무리 요시야가 그렇게 종교개혁을 하고 열심히 정말 하나님께서 인정하듯이 요시야와 같은 사람이 없다 할 정도로 그가 하나님 앞에 충성했지만 그를 따르는 많은 사람들은 겉으로는 왕 앞에서는 마치 자기네들이 정말 하나님을 경외한 듯하지만 뒤로 돌아서서는 이렇게 우상숭배를 심하게 했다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들을 어떻게, 이들을 어떻게 용서할 수가 있겠어요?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시잖아요. 용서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뭐라고 하냐? 돌아오라. 내게 좀 돌아와라. 니네들 이제 돌아올 때 되지 않았느냐라고 말씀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그 헐벗은 이 절에 삼 절에 보면은 헐벗은 산을 보라. 내가 행음하지 아니한 곳이 어디 있느냐 이런 말이 있어요. 이 헐벗은 산이라는 건 뭐냐면 보통 당시 그 이스라엘 팔레스타인에서 그 있는 그 가나안 족속들은 어떤 그 산이나 나무나 이렇게 그, 그 이렇게 막 그 번성한 거 있잖아요. 그 나무나 이렇게 막 이렇게 잘 자라고 이런 데를 신으로 여겼었어요, 그들은. 근데 지금 이들은 그 정도가 아니라 헐벗은 산에 가서도 행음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려 그들보다 더 심했으면 심했다는 거지. 그들은 그래도 있잖아요. 그 산이 우거지고 나무가 많고 이런 데 가서 행음을 했는데 이 사람들은 그냥 그것, 그거, 그거 상관도 없어요. 그냥 여기서 마니까 이 절에 보니까 헐벗은 산을 보라. 행음하지 아니한 곳이 어디 있느냐. 길가에 앉아 사람을 기다린, 기다린, 기다린 것이 광야에 있는 아라바 사람들 같아서, 이 광야의 아라바 사람들은 누구냐면 이 도둑들을 얘기해요. 도둑들. 그러니까 광야의 아라바 사람들은 그 도둑인데 이들이 누군가의 도둑을 하려면 어떻게 됐어요? 열심히 살펴볼 거 아니겠어요? 지금 그런 모습을 지금 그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한 그 음란과 행악이 이 땅으로 더럽혀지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냐면 삼 절에 그러므로 단비가 그쳤고 늦은 비가 없어졌느니라. 그럴지라도 내가 창녀의 낯을 가졌으니 수치를 알지 못하느니라. 그럴지라도 창녀의 낯을 가졌다는 건 뭐예요? 뻔뻔하다는 거야. 뻔뻔하다. 얼마나 하나님이 답답하겠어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은 내게 돌아오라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십이 절 보니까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내가 너희의 배역함을 고치리라 하시니라. 제발 좀 돌아와라. 왜? 왜 돌아오라고 할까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길 원하고 하나님은 그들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근데 그들은 돌아오기는커녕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소서 우리가 주께 왔사오니 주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이십니다. 작은 산과 큰 산에서 떠드는 것은 참으로 헛된 일이라. 보소서 주께 왔사오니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이십니다 라고 했으면은 그렇게 회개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보니까 작은 산과 큰 산에서 떠드는 것은 참으로 헛된 일이야. 작은 산과 큰 산에서 왜 떠들겠어요? 우상숭배 때문에 떠든다는 거야. 이, 정말 이들은 구제불능이라는 거죠. 아, 구제불능이라는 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부끄러운 그것이 우리의 청년 때부터 우리 조상들의 산업인 양떼와 소떼와 아들과 딸들을 삼켰은즉 우리는 수치 중에 눕겠고 우리의 치욕이 우리를 덮을 것이니 이는 우리와 우리 조상들이 청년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이들이 지금 그 하나님을 하나님께 그 배역한 것은 이미 그 조상 때서부터 시작됐다는 거죠. 뿌리가 깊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이 돌이키길 바라죠. 왜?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니까. 문제는 뭐냐면 이 자신의 어떤 그런 상황에 대해서 전혀 의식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이 창녀의 낯을 가렸다는 건 뻔뻔하다는 거죠. 물론 그들 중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돌아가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전혀 없었다는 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징계는 므낫세 이후, 그러니까 므낫세 이후서부터 완전히 하나님께서 이, 이, 이 족속을 버려야겠다라고 결정을 내린 것이죠. 그러니까 므낫세부터 그렇게 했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가 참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히스기야는 믿음이 참 좋았다고 하잖아요. 근데 왜 므낫세는 왜 그럴까? 또 보니까 요시야가 나타나고 요시야의 아들들은 또 왜 그럴까? 이것은 뭐냐면 이미 이들의 죄악의 어떤 그런 습성들이 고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하는 게 은혜예요. 회개를 할 수 있다는 건 이건 큰 축복이에요. 그러니까 돌이킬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보고 주여, 참 저는 저는 참 제가 이렇게 무익하고 이렇게 제가 아, 참 패역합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하는 건 그냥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에요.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회개에 대해서 부끄러워합니다. 아니에요. 부끄러워할 일이 아니에요. 회개는 잠시 조금 수치스러울지 몰라도 회개가 바로 하나님의 또 다른 국면을, 하나님의 은혜의 또 다른 면을 발견하는 놀라운 전환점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정말 회개의 은혜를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의 어떤 그런 신실함을 갖는다는 것이 얼마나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가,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오늘도 이렇게 주 앞에 나와 부르짖어 간구할 때 하늘문이 열리는 놀라운 역사 허락하여 주시고 이 성령의 교회 가운데 성령의 품으시는 놀라운 그 은혜가 아버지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아버지 그들의 그 일터 가운데, 그들의 계획 가운데 늘 풍성하게 임할 수 있도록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고 또 주님 앞에 온전히 돌이킴을 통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거룩한 우리 말씀 생각하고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요 이백오십이 장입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우리 거룩한 주님께서 간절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